십육 장. 그리하여 그가 더베와 루스드라에 이르렀더니 보라, 그곳에 디모데라 하는 어떤 제자가 있는데 그는 어떤 믿는 유대인 여자의 아들이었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리스인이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서 선한 평판을 받더라. 바울이 그와 함께 가려 하되 그 지역에 있던 유대인으로 인해 그를 데려다 할례 했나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그리스인인 것을 그들이 모두 알았음이라. 저들이 성읍을 돌아다니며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과 장로들이 결정한 지침을 그들에게 전하여 지키게 하매 교회가 신앙 안에 굳게 세워지고 날마다 그 수요가 늘더라. 이제 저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을 돌아다닐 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 전파하는 것을 금하는지라. 저들이 무시아에 이른 뒤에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했으나 성령이 저들을 허락하지 않으므로 무시아를 지나쳐 드로아로 내려갔더라. 밤에 바울에게 시현이 나타나더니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간청하여 이르되 마케도니아로 건너와 우리를 도우소서 하더라. 그가 시현을 보고 나서 우리는 주가 우리를 불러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한 것을 확신하고 즉시 마케도니아로 가기를 힘썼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아볼리로 가고 그곳에서 빌립보로 갔나니 그것은 마케도니아의 그쪽 지방에서 으뜸가는 성읍이요 식민지라. 우리는 그 성읍에 여러 날 머물렀으며 안식일에 우리는 그 성읍에서 나가 백성이 기도하러 모이는 강가에 앉아서 그곳에 모인 여자들에게 말했느니라. 두아디라 성읍 출신의 자주색 옷감 장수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던 루디아라는 여자가 우리 말을 듣는데 주가 그녀의 마음을 여니 그녀가 바울이 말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더라. 그녀와 그녀의 권속이 침례받고 나서 그녀가 우리에게 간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이 나를 주께 신실한 자로 생각한다면 나의 집에 들어와 머무소서 하고 우리를 강권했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우리가 기도하러 가다가 점치는 영에게 사로잡힌 어떤 소녀를 만났나니 그녀는 점치는 일로 자기 주인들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 주더라.
그 소녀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다니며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는 자들이라 하고 여러 날을 이렇게 하는지라. 바울이 근심하며 몸을 돌려 그 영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녀에게서 나오라 하매 그가 즉시 나오더라. 그녀의 주인들은 자기들의 이익에 소망이 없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에 있던 관리들에게 끌고 갔다가 행정관들에게 데리고 가서 이르되 이 사람들은 유대인으로서 우리 성읍을 심히 요란하게 하며 우리 로마인이 받아들이거나 준행하기 합당하지 않은 풍습을 가르치나이다 하니 무리가 다같이 저들을 대적하여 일어나매 행정관들이 저들의 옷을 찢어벗기고 저들을 때리라고 명하여 저들을 많이 채찍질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지시하여 든든하게 지키라 하더라. 이런 지시를 받은 간수는 저들을 안쪽에 있는 옥에 밀어넣고 저들이 발을 족쇄에 단단히 채웠더라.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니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의 기초가 흔들리고 모든 문이 즉시 열리며 각 사람의 결박이 풀리더라. 옥의 간수가 잠에서 깨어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것으로 생각하여 칼을 빼어 자결하려 했으나 바울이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너 자신을 해하지 말라. 우리는 모두 여기 있노라 하매 그가 빛을 달라 하며 뛰어들어가 바울과 실라 앞에 떨며 엎드리더니 저들을 데리고 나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이까 하는지라. 이에 저들이 이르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희 집이 구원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와 그의 집에 있던 모든 사람에게 말하니 그 밤 그 시각에 그가 저들을 데려다 채찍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그와 그의 온 가족이 곧바로 침례받았으며 그가 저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 저들 앞에 음식을 차려주고 자기 모든 집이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기뻐하더라.
날이 밝음에 행정관들이 부하들을 보내어 그 사람들을 놓아주라니 간수가 이 말을 바울에게 전하여 행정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당신들을 놓아주라 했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평안히 가소서 했으나 바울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은 로마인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은밀히 보내려 하느냐. 참으로 그럴 수 없으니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게 하라 하매 그 부하들이 이 말을 행정관들에게 전하니 저들이 로마인이었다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와서 간청하여 저들을 데리고 나와 그 성읍에서 떠나달라고 부탁하매 저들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 형제들을 만나고 그들을 위로한 후에 떠나니라.